자, 사 번 문장. 주제로 가장 적절한 걸 고르세요. 지문도 짧았고요. 이 정도 문장이면 십오 초에서 이십 초 안에 해결하고 넘어가야 되는 문장입니다. 알겠죠? 문장을 쭉 보세요. 자, Elizabeth Raiders was seventeen months, seventeen months old. 그렇죠? 자, 그 사람에 대한 글이죠. 일화성 글입니다. 뭐라고요? 야, 글에는, 글을 우리가 주제문을 주는 글에는 일화성 글들. 알겠죠? 어, 담화 이런 것들이 있고요. 또 하나 뭐가 있다고? 논설문이나 설명문이 있다는 거야. 자, 그런데 이 문장을 쭉 읽어가 보니까 뒤에가 뭐가 있다? but이 있죠. but이 있다라는 것은 무슨 증거다? 뒷문장에 어, 또 틀렸네요. 주어가 있는 게 아니라 뒷문장에 주제가 있습니다. 뒷문장에 뭐가 있어요? 주제. 자, 그러면 역접의 관계라는 거죠. Not A but B의 관계다. 자, 그러면 그 문장만 읽어보자. 자, but there is no cure. 자, 치료 방법이 있다 없다? 없습니다. For food allergy. 자, 알레르 음식 알레르기에 대한 치료 방법이 없습니다. Yet 그랬죠? Yet은 우리가 문법편에서 배웠어요. Yet은 부정문이 있으면 뒤에 쓰고요. Still은 앞에 쓴다겠어요. 자, 그래서 you have to learn. 자, have to 밑줄. Need to, must가 나왔죠. Must가 있으니까 주장이라는 거지. 이 문장이 주제문일 확률이 높다는 거야. 어, 알레르기에 대한 치료성이 없어. 그래서 you have to learn. 당신은 자, 배워야 돼. To live with your food allergy. 자, food allergy와 함께 사는 방법을 배워야 돼. 나왔죠? 알겠지? 뭐가 나왔어요? 대처 방법이 나왔죠? 음. 그래서 자, 이건 읽어볼 필요도 없네요. 맞습니까? 그래서 몇 번으로 간다? 일 번으로 가겠다. 자, 봅시다. When Elza Readers, 자, was seventeen months old, 열일곱 살이었고요. She tasted peanuts. 자, peanuts butter를 먹었어요. 버터를 for the first time, 처음으로요. Immediately afterward. 자, 즉시 그 후에 이 말이겠죠? Her tongues, 그녀의 혀는요. Swelled, swelled 뭡니까? 부풀어 올랐다죠? 그리고 she had trouble. 자, 문제를 가졌습니다. 무슨 문제요? In breathing. 자, 밑줄 trouble in ing죠? 그래서 뭐가 빠져 있다? in이 빠져 있으니까 뒤에 동명사 나와야 된다는 거야. Later, 후에 test confirmed. 자, 테스트가 테스트가 어떻게 다시 이루어졌다는 거죠? 음, 그래서 확인했습니다. 뭘? 자, Elsa has a severe peanut allergy. 자, 얘가 심각한 peanut 알레르기가 있다는 거죠. 그 다음 문장 구문입니다. The number of the kids. 자, 많은 어떻게 애들 중 애들의 그런 숫자들, 어떤 애들입니까? Have food allergy. 자, like her, 그녀처럼, 엘자처럼 음식 알레르기를 가졌던 애들의 이런 수들이 is growing quickly, 굉장히 빨리 증가하고 있습니다. 알겠어요? 음.
네.
자, 그러면 이 문장 보세요. A number of, the number of가 나왔지?
네.
알겠지? 근데 여기 보니까 of 다음에는 kids죠?
네.
who부터 묶어놓고 보니까 자, 이 who의 선행사는 kids죠?
네.
그러니까 여기는 뭐야? 복수야. 알겠죠? 그래서 엘자처럼 음식 알레르기를 가진 애들의 수, 주어는 뭐예요? The number야. 알겠지? 그래서 수의 일치는 is가 가야 되겠죠? 만약에 a number of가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많은 학생들이겠죠. 많은 학생들이 성장하고 있는 거고 이것은 학생의 kids의 수가 증가하고 있다는 거지. 이해됐어? 음. 자, 어, 하고 있는 것처럼 하고 있을 때겠죠. as는 때. 아, 때문에다. 때문에. 마, 애들의 수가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as는 때문에 because야. Many elementary school. 많은 어떻게 초등학교 학교들이 are taking aggressive approach. 자, 공격적인 접근을 하고 있다. To food allergy에. 됐죠? 전체가 뭡니까? 하나의 알레르기를 얘가 겪어서 거기에 대한 설명이 나왔죠. 어, 당국이 이렇게 대처하더라. 됐습니까? 또 설명했네요. Peanut butter sandwich. 자, peanut butter sandwich는 are no longer sold. 자, 더 이상 팔리지 않습니다. In the cafeteria. 이 학교의 식당에서는 팔리지 않는다는 거죠. But, 그러나 there is no queue. 이러면서 이제 전환이 이루어지잖아. 그죠? For food allergy. 음식 알레르기에 대한 대처 방법은 없습니다. 단지 긁는 수밖에 없죠. <laughs> 그리고 참아야죠. You have to learn. 당신은 그래서 have to learn. have to 했다 밑줄 쳐야 돼. 알겠죠? To live with your food allergy. 자, 음식 알레르기하고 같이 사는 방법을 배워야 된다. 자, that means 그건 의미합니다. 자, means에다 밑줄, 동명사를 목적으로 취합니다. Avoiding the food. 음식을 피해야 된다는 것을 의미한다는 거죠. 자, 음식은 음식인데 you are allergic to. 당신이 알레르기가 있는 음식이겠죠? to의 목적 없어요.
그리고 자, 그것은 말합니다. 그죠? That means telling. 그것은 자, 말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말이겠죠? 음. 여기 또 that이 생략됐겠다. Others. 자, tell others. 다른 사람들에게 not to give your them. 자, 당신에게 그것들을 주지 않을 것을 말한다는 것을 의미한다는 거죠. 음. 해석해 보니까 자, 어떻게 알레르기가 인, 당신에게 알레르기가 음식, 어, 있는 음식을 먹지 말고 다른 사람에게 그거 주지 말라고 이렇게 말하는 게 최고의 방법이다 라는 방, 방법이죠. 마지막에 도해하면요. 자, tell이 몇 형식? 원래 주어고 동사고 이게 목적어겠죠? 자, tell은 다시 사형식이니까 others가 간접 목적어고 to give가 직접 목적어야. 다른 사람들이 주도록 말했다는데 to 부정사의 부정은 어디다 쓴다? 앞에다가 쓰죠. 알겠지? 다시 give는 또 몇 형식? 사형식. 그래서 당신에게 그것들이라는 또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나오죠. 이해됐어요? 자, 사 번은 전형적인 무슨 문제다? 역접의 관계다. 이해되셨죠? 음.